안녕하세요. 난사랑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선셋 호접난 꽃대도 자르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에 선셋 호접난이 네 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또 다 틀리고 모양도 요 선셋 대륜이라 이렇게 꽃도 아주 크고 예쁘죠? 노란 게. 네, 이렇게 하나씩 소개해 드려 보면 이 아이는 재작년 겨울에 택배로 오면서 잎을 다 얼어 냉해를 입어서 다 떨어지고 요 잎 하나만 있었어요. 그래서 버릴라다가 그냥 놔뒀더니 다시 살아서 이렇게 작은 잎이, 지금은 그래도 잎이 또 조금 컸어요. 요게 작은 잎이 나와서 있었는데 요게 이제 작년 올 일 년 반을 키우니까 정상으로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대륜이라 잎이 엄청 큽니다. 이게 작아도 이렇게 한 뼘이 넘고 여기도 아주 이렇게 커요. 그래서 이렇게 크고 꽃대는 봄에 올라와서 새송이 피고 지금은 이렇게 잎장을 꽃대 잘라 주었더니 이렇게 잎장을 크게 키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아이가 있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 아이가 우리 집에서 지금 제일 큰 아이인데 이렇게 여기 지금 잎이 이렇게 노랗지요? 그래서 어 이게 뭐 혹시 무름병이 왔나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이제 생명을 다 했어요. 여기에 아무 이상 없이 이렇게 노랗게 말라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 뭐 굳이 지금 안 잘라주고 조금 있으면 여기에서 이렇게 잎이 뚝 떨어져요. 이게 그렇게 해서 그냥 키워도 되고 그냥 이렇게 여기를 반 갈라서 띄워줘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잎이 마르고 이러는 게 위에서, 맨 위에서 그러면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그렇지가 않고 맨 밑에 아이가 그러면은, 잎장이 그러면은 요거는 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지금 오월 달부터 꽃이 펴 있던 아이죠. 두 번째 연장해서 처음에 이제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꽃을 피웠고, 요게 이제 연장을 해서 여섯 송이가 폈었는데 이제 꽃이 이렇게 져요. 그래서 오늘 잘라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꽃대를 잘라주고, 이 아이는 잎이 너무 커서 이렇게 잎이 너무 커요. 그래서 집에서 이 대론들 키우기는 아주 조금 부담이 돼요. 갈라지고 잎도 갈라지고, 그래도 꽃은 이렇게 쌍대를 올리고 이렇게 열심히 피워줬답니다. 꽃도 아주 많이 피고, 지금 원 가지는 잘라주고 겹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이제 꽃대도 잘라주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조금 작은데 요 아이도 연장해서 이렇게 두 송이가 나와서 이렇게 꽃을 피우는 아이, 처음에 여기서 이렇게 나와 가지고 꽃을 피우고 또 이렇게 연장해서 두 송이를 피웠는데 아직 건강한데 지금 오월 달부터 봤지요. 그래서 오늘은 꽃대를 잘려 주려고 합니다. 꽃대는 아까울 때 잘라줘야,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잎성을 이렇게 키우고 있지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현재 이 잎이 이렇게 컸었는데 조금 좁게 나와요. 그러면은 영양이 이 꽃으로 두 번씩 연장해서 피면서, 피면서 영양이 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그만 보고 꽃대를 잘라 주려고 합니다. 이 아이도 이제 이렇게 새 잎장도 나오고, 지금은 밤에 찍어서 이렇게 화면이 이렇습니다. 꽃대를 잘라줄 때는 항상 알코올 솜으로 이렇게 닦아주시고, 여기 꽃대는 항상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꽃병에 놓고 또 물병에 놓고 보면 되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놓고 보고, 힘들어서 이렇게 많이 꼽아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주시고, 시들은 아이는 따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꼽아놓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도 잘라주겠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꽃대를 다 잘라주고요. 이렇게 꽃대를 잘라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병에 놓고 또 보시면 됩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